세상에 엄마가 거기 응? 황태 껍데기 좀 사왔더니 그냥 그거 쇼핑백을요 다 늘어놓고 이러고 있어요. 하여튼 뭘 놔두지를 뭐, 뭘 사갖고 오지를 못해. 봉다리 하나만 있어도요 다 이렇게 이 봉다리 이러고 있어요, 야네들이요. 이거. 응? 아유 참. 그 어떻게 황태 껍데기 새, 냄새는 날아가지고 콤콤한 냄새가 좋아? 응? 콤콤한 냄새가 좋아? 콤콤한 냄새가? 응? 비니야, 비니야, 콤콤한 냄새가 좋아? 저 봐, 저 봐. 구멍 뚫으면 안 돼, 햇번아. 햇번아, 구멍 뚫지 말고 봐요. 먹어도 돼요. 황태 껍데기 먹어도 돼. 박순이, 박순이, 박순이 아줌마. 아이고, 이러고 보고 있어요. 고박아, 고박아. 취향이 안 맞아? 취향에? 아이고, 햇번이. 고박이가 보는 거야. 냄새 콩콩콩콩 콩콩한 냄새나? 응? 관절에 좋다고 해서 엄마가 사왔다. 관절에 좋다고 해서. 응? 오늘 마지막 세일이라고 싸게 주더라. 만 원어치 얼마나 많이 줬는지. 아이고, 이것들이 이것들이 한별이도, 응? 내가 좀 어디 갔다 오면 이러고 다들 좋아서 이래요. 안 나. 거기 들어가는 거 봐, 거기에. 황태 껍데기 있어. 커피는 왜 토하나? 헤어볼 나오나? 아유, 이뻐요, 이뻐. 커피야, 헤어볼 나왔어? 음, 알았어요. 황태 껍데기 못 먹어요. 엄마만 먹어야 돼요.